안녕하세요, 못삼 짱쾌한
네, 안녕하십니까. 못삼 짱쾌한
구수한
안녕해요.
입니다.
입니다. 자, 드디어 eFootball 2024 1탄 맛보기에 이어 2탄을 저희가 또 준비했습니다. 아, 반응이 좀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번과 같은 경우에는 닉네임이 막 이상했지만 이번에는 닉네임도 맞췄습니다. 그리고 난이도도 두 칸 올렸기 때문에 엄청나게 어려울 거거든요.
이름을 바꿨는데 저는 9779 거꾸로 해도 9779입니다. 어때요? 신기하죠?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et's go.
주장이 요망한입니다.
망한이네요.
망했네. 선수들 같은 경우는 뭐 구성 같은 경우는 또 12, 93.
12, 93 있네요. 12, 95도 있네.
저는 멤버들도 몰라가지고 선수들도 몰라서.
시작합시다, 바로 시작합시다. 자, 파란색이 요망한, 노란색이 구수한, 빨간색이 짱쾌한 입니다. 요망한 패스.
야, 패스! 아니, 거기 아니고! 뭐야.
뭐야, 내 걸렸는데? 내 걸렸어.
내게 아니야. 그냥 너가 이상한 거잖아.
자, 구수한이.
아, 슛 넣으려고
진짜.
패스.
했는데 뭐하냐?
아, 까비, 진짜 까비. 아, 진짜.
뭔가?
오케이, 구수한 패스, 패스. 저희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옛날과 달라요. 패스, 패스.
야, 연습을 많이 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달려! 오!
나이스! <laughs> 제가 골을 넣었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나야?
세리머니 보고 오시죠.
세리머니 즐기고 오세요. <laughs>
난이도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저희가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오, 패스, 패스. 오, 요망한 패스. 오! 패스하는 거 보입니까? 요망한이 원래 패스를 안 했거든요.
응, 원래는 안 했어.
뭐?
어, 뭐야?
오케이. 프리킥입니다.
반칙.
프리킥.
프리킥이구만.
제가 넣어드릴게요.
아, 그냥 패스하는 게 더 나을 것.
가자!
아, 못 넣은 거 너다 안 되죠.
아, 진짜.
아, 예. 괜찮아요. 다들 이런 경험 있잖아요.
난 어떻게 해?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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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아니, 난
요망한, 거기 아니야!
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라고!
거기
<laughs> 저 사람 너무 틀렸다. 미안해요.
가자, 가자. 패스 뭐죠? 방금 그 패스는 진짜. 오!
야, 거기
요망한!
내 걸렸어.
렉 걸린 게 아니라 너가 타이밍을 잘 못 맞춘 거야.
똑바로.
아, 뭐야, 빨리. 아니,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패스를 해야지, 형.
아, 똑바로 해, 똑바로, 똑바로.
패스, 패스, 패스. 나 달리고 있어.
사이드 갈 거야.
나이스 패스.
뛰어! 요망한!
아. 오!
아, 제발, 아니, 뭐야?
오, 요망아, 나한테! 아, 내가 나구나.
빨리 패스해.
아, 야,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
<laughs>
아니, 왜 거기다 패스하는 거야?
진짜.
아니, 잘못 눌렀어.
아, 오프사이드잖아.
자, 보자! 이게 보자. 화이팅!
오빠 때문에 망치고 있어.
오케이. 잘했어. 패스, 패스.
아, 나는 잘하는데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그 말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좀 말이 양말이.
아, 맞아요, 그 말.
자, 전반전 1대 0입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우리가
전반전.
난이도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가 잘하고 있어요.
한 골 넣었다. 대박.
전반전 1대 0으로 나중에 후반전으로 과연 몇 대 몇으로 이길지 기대해 주십시오.
무승부. <laughs>
<laughs>
자, 후반전입니다, 여러분들.
후반전 과연 누가 이길까요?
뺏어! 어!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야! 이!
야! 아니, 바로 먹힌다고? 후반전 시작하자.
아.
레전드급인데? 대박.
자.
야, 이거는.
패스, 패스. 연계 플레이. 패스, 패스.
안녕. 나가게 보내, 나가게.
어!
아!
아니, 시작하자마자 이러면 안 되잖아.
아니, 왜 아무도 다 수비를 안 해?
그니까.
야, 거기 아니야. 왼쪽,
거기 아니야.
아,
왼쪽, 왼쪽, 왼쪽.
거기 아니야.
어쩐지. <laughs> 어쩐지.
왼쪽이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줘. 패스 플레이.
아, 이번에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제발 패스 플레이 해줘.
야, 이 못했어.
아니, 패스 플레이 해달라니까.
이게 우리 지고 있어, 지금. 골 먹히면 3대1. 못 삼은 결국 이렇게 패배할 것인가?